중정공과 함께하는 올바른 중국 정보. 저는 친절한 꼴통입니다. 이번 영상은 식당에서 주문하기예요. 역시 알리페이와 위챗페이의 과정은 비슷하니 알리페이로 설명드릴게요. 사진으로 소개해드리는 매장은 이선생이라는 우육면집이에요. 전국에 퍼져 있는 나름 큰 규모의 식당 체인이고 그만큼 보편적인 맛을 가지고 있어요. 맛있지도 맛없지도 않다는 의미예요. 식당 테이블을 보면 한쪽 구석에 이렇게 QR 스캔을 통해서 메뉴로 넘어갈 수 있게 만들어 두었어요. 여기에서 위챗페이만 가능한 곳은 이렇게 위챗의 이름이 적혀 있고, 알리페이와 위챗페이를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매장은 QR에 적용 가능한 페이 안내가 있어요. 여기에는 윈산푸도 사용이 가능하네요. 마지막으로 아무런 표시가 없는 곳은 다 되거나 안 되거나 스캔을 해보는 방법뿐이에요. 사실 종업원을 통해서 주문도 가능하니까 큰 문제는 없어요. 이곳은 공항에 위치한 매장이라 외국인이 많기 때문에 이런 잘 만들어진 메뉴판이 있지만 없는 곳이 더 많으니 참고하세요. 외국인에게 불편해 보일 수 있는 시스템이지만 QR 주문을 통해서는 음식 사진을 확인할 수 있으니 사실은 좀 더 접근이 좋아졌다고 봐야 하는 게 맞아요. 예전에 주문할 때는 한자 투성이 메뉴판 읽느라 세월아 네월아 였거든요. 알리페이의 스캔을 통해서 주문 QR을 검색하면 바로 매장의 메뉴판으로 이동이 돼요. 한국에서도 이런 시스템을 운영하는 곳들이 조금씩 생겨나곤 있는데 보통 젊은 친구들이 많이 모이는 지역이나 프랜차이즈더라고요. 어느 매장이나 메뉴판의 구성은 대동소이해요. 좌측이 카테고리고 오른쪽이 사진과 선택란이에요. 상단의 선택은 매장 식사와 배달을 선택하는 것이에요. 꼴통은 맨 위에 있는 기본 우육면을 먹기로 했어요. 음식을 선택하면 기호에 따라 요청을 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와요. 없는 곳도 있어요. 이곳은 파와 고수를 선택할 수 있게 만들어 두었어요. 이젠 중국에서도 고수를 안 먹는 젊은 친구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나서는 왼편에 바로 주문과 추가 주문을 하기 위한 장바구니 넣기가 있어요. 장바구니에 담아두고 콜라를 주문하기 위해서 다시 선택을 하면 왼쪽 카테고리에 제가 주문한 음식의 개수가 표시가 돼요. 확인을 마친 후에는 하단에 결제하러 가기를 누르면 끝. 이렇게 결제를 바로 해야 하는 매장이 있고 주문만 넣어두고 나중에 결제를 할 수 있게 만들어둔 매장도 있어요. 이곳은 바로 결제만 가능해요. 아마 공항이라서가 아닐까 해요. 다음 페이지는 이선생 프랜차이즈에 회원가입을 하겠냐는 물음이에요. 대부분의 식당이 이런 과정을 거쳐야 해요. 가입하면 할인권도 주고 혜택이 있긴 해요. 하지만 자주 먹을 게 아니라 하단에 건너뛰기를 선택해요. 음식이 서빙되는 예약 시간을 설정할 수도 있어요. 이 기능은 미리 주문해두고 시간 맞춰 방문해서 먹을 때 편리한 서비스예요. 참 세심하죠? 그리고 매장에서 식사를 할지 포장해서 가지고 갈지 선택해야 해요. 그리고 나면 정말 끝! 결제를 하러 넘어가 볼게요. 어떤 지불 방식을 통해서 결제를 할지 묻지만 알리페이를 통해 접속을 했기 때문에 알리페이만 떠있는 상태예요. 위챗은 마찬가지로 위챗페이만 결제 지원이 돼요. 상단은 회원 가입하면 이만큼의 혜택이 있으니 가입 안 할래? 라고 묻는 이야기니 무시하고 38위안 결제하러 가요. 알리페이의 결제창으로 넘어와서 알리페이의 결제만으로도 1% 할인을 받았으니 thank you. 어디 계좌에서 결제를 할지 선택해주면 돼요. 꼴통은 잔액에 돈이 들어있어서 알리페이 잔액으로 결제를 진행했어요. 결제가 마무리되면 주문번호와 테이블 번호가 보이고 이런저런 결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으니 언어가 안 되시더라도 캡처를 하셔서 번역기에 읽어보세요. 한국과 비슷한 설명들이니 대략적으로 이해가 되실 거고 앞으로 사용하는데 좀 더 수월하게 익숙해지실 수 있어요. 이제 주문이 끝났으니 먹으면 돼요. 여러분도 중국의 맛있는 다양한 요리 모두 즐기시길 바래요.